반갑습니다. 멘토링 복음방송에 오신 하나님의 백성들, 오늘 우리들 이 현실에 전쟁을 방비하는 그러한 능력의 시간이 되실 주님을 축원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지금부터 한 이천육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말씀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 해도 크게 잘못이 없어요. 또한 우리 민족도 이 전쟁의 역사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도 수, 수천 번의 외세 침략을 받은 민족이죠. 또한 현재 보면은 세계 최강국인 미국, 중국, 소련의 겁박을 받고 있고, 또한 북쪽의 김정은 우상집단은 핵이라는 가공할 무기를 들고 이 남쪽의 이 민족을 협박하고 있어요. 어느 사람이 얘기하기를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준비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쟁을 준비하지 않고 평화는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평화는 구걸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타협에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전쟁을 일으키고자 하는 자는 목적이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북쪽의 그 우상 집단은 남쪽의 형제들을 자기들의 손아귀에 잡고 노예화시켜서 자기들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핵을 만들고, 예, 자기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 일당 독재, 일부분의 그 공산주의 주체사상의 중심에 선 그 일부 사람들만을 위해서 전혀 민족과 국민에 대한 평화와 이런 것은 전혀 관심이 없는 집단이 됐습니다. 이 이천육백 년 전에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당시에도 이 이스라엘은 바벨론 등 외세의 침략에 놓여 있었어요. 그러나 그 당시 그 선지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지도자들이 평화롭다고 항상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쟁을 방비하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번영과 성공을 위하고 축복에 대한 메시지만을 전했어요. 그러함으로 인해서 그들은 결국 바벨론 포로가 되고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예, 당시 이스라엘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고 또한 이스라엘의 역사만이 아닌 것이고, 우리의 인류 역사는 항상 죄를 범하고 우상 집단의 노예가 되고 그들을 섬길 때 타락하고 죄에 빠졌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 그 민족을 침략하게 하셔서 그들을 깨우치고 그들이 이방인의 그 침략 안에서 공격에 빠지고 환난에 빠지고 그때 비로소 부르짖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사람 보내서 다시 회복의 역사가 반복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성경의 기록이며 인류 역사의 기록인 것이에요. 지금 이 험난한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과연 무엇인지 오늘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진정한 민족의 평화와 민족의 번영을 길을 갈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눈을 뜬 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세상은 핵폭탄이 있으면 되고 뭐 사드가 있으면 되고 이러한 병, 무기가 있으면은 그 평화를 지킨다고 생각하지고 그것이 전쟁을 방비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안 되는 것이에요. 다윗에게 다윗의 고백이 예, 한 얘기가 있죠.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너희로 알게 한다는 것이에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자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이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만이 이 전쟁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전쟁의 방비자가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전쟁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우리 민족, 이것은 예, 무엇을 해야 우리가 이 전쟁을 방비할 수 있는지, 이 시대에 언제나 것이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가 전쟁을 방비할 것인지를 오늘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이 민족에게 진정한 평화와 민족의 번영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열리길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평화가 없는데도 평화롭다 그랬어요. 축복의 메시지만을 전했어요. 지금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을 방비하게 하려고 손으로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황무지에 있는 여우. 여우는 황무지에다 보금자리를 짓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광야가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될 수 없는 것이고, 광야는 우리의 지나가는 그러한 경유지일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광야에 보금자리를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가나안을 향해, 천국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지금 세상은 세상의 번영과 물질의 축복과 이러한 성공을 바라보고 세상의 광야에 보금자리를 짓는 이 선지자들이 너무 많은 것이에요. 이제 우리는 광야에 보금자리를 짓는 이러한 여우 같은 선지자가 아닌 광야의 유혹을 물리치고 천국을 향해 나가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 주님을 축원합니다. 너희 선지자들이 성문을 위해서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의 전쟁을 방비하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당시에 많은 성이 무너지고 했지만은 그들의 선지자들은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평화만을 얘기했어요. 축복만을 얘기했어요. 이 시대에 우리가 성을 수축하거나 할 수는 없죠. 성이라는 것은 고대 전쟁의 방, 방어망이지요. 그 당시에는 만리장성을 쌓고 수많은 성을 쌓아야 전쟁을 방비할 수 있는 시대였어요. 이 시대에도 세 가지 성을 수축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무너진 세 가지 성, 그 성은 도덕성과 윤리성인 것입니다. 물론 성의 한자 용어는 다르죠. 이스라엘은 지금 도덕성과 윤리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우리가 보는 이 매스컴에 들리는 얘기나 세상에 들리는 얘기는 너무나 한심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만 생기고 있어요. 민중의 지팡이라고 할 수 있는 경찰이 바바리맨이 돼서 여인들 앞에서 음란행위를 하고, 여학교 선생님이 분필통에다가 몰카를 생겨놓고 있는 무엇이 목적인지 모르겠죠. 육군 대장이 자기 공관 병사를 노예와 같이 부리고 창피한 줄 모르는 이러한 현실에서 이 도덕성과 윤리가 완전히 무너진 것이고, 또한 시청 광장에서는 동성애가 정당하다고 축제를 여는 이러한 시대가 됐습니다. 또한 그 퀘어 축제가 모자라서 퀘어 신학이 생겼어요. 퀘어 신학. 예수님 안에는 양성이 존재한다. 이것이 맞느냐 틀리냐 신학적으로 이것을 판가름한다는 신학 모임이 열리고 있는 이런 한심한 일이 지금 한국교회를 지금 도덕성, 윤리성이 무너진 한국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무너진 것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무너졌는지를 알아야 수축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 이러한 도덕성과 윤리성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성이 무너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도덕성과 윤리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마음, 영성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회복되지 않고는 이 세상의 도덕과 윤리는 회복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길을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회복하는 날 세상의 도, 도덕과 윤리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한국교회는 물질의 번영과 성공에 모두 매달려 있습니다. 메시지도 축복과 성공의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이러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성공이 아닌 황무지에다가 보금자리 짓는 여호와 아닌 우리의 무너진 영적 가치관을 다시 세우는 이 자리가 될 주님을 축원합니다. 이 멘토링 방송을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듣고 이제 우리의 무너진 영성을 회복하여 세상의 도덕성과 윤리성을 회복시키면서 진정한 전쟁을 방어하는, 방비하는 저와 여러분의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무너진 것을, 무너진 성벽을 수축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무너진 성벽을 통해서 적이 들어오고 침투하듯이 사탄은 우리의 마음에 놓인 이러한 영적인, 도덕적인, 윤리적인 이러한 허점을 들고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이 무너진 영성을 들고는 어떤 전쟁을 이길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전쟁을 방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영성의 회복을 통해서 전쟁을 방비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축원합니다. 많은 전략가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전쟁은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해요. 첫째는 병, 군사력이에요. 북한의 김정은이는 그 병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핵을 만들고 군사를 키우고 발목을 치고 있지만 그것으로는 온전한 전쟁의 승리를 얻지 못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은 식이라고 해요. 식, 먹을 문제. 그들은 국민들이 다 굶어 죽고 있어요. 자기들만 몇백만, 이삼백만의 평양 시민들만 잘 살고 잘 먹고 살고 있지 다 굶어 죽고 그렇게 힘든 상황인 것이. 이 먹는 문제도 해결 못하고 그들은 전쟁이 나면은 삼 일도 못 가는 것이. 그러나 그들은 이 병만 있으면 된다 착각하고 핵폭탄을 만들고 있지만은 실제 전쟁이 난다면은 그 전쟁은 순식간에 끝날 것이. 왜냐하면 그들은 먹는 문제 해결 못하기 때문인 것이. 이 먹는 문제 해결된다 하더라도 더 전쟁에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이. 신, 무신불립이라고 해요. 믿음이 없어 설 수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이. 믿음이 없이는 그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를 찾는 자는 그가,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상 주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믿음을 들어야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이 있으면 병과 먹는 문제는 그 다음인 것이고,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위에 더해주는 은혜로 그 세상에 필요한 것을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 올바른 믿음이 이 땅에 부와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그의 의와 그의 뜻을 쫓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올바른 영성을 먼저 회복해야 되는 것이, 이 영성이 회복되어야 세상에 무너진 도덕성, 윤리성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이 민족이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 이 국민이 하나가 되어 어떠한 적의 공격도 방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것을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은 할 수가 없어요. 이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진리이기 때문인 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진리는 세상에 알지도 보지도 못하기 때문에 따르지 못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만이 받은 진리를 우리가 온전히 회복할 때 이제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 같이 세상의 부와 명예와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이런 기복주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회복하는 영성의 회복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운동이 먼저 일어나야 되는 것이, 그러하면 세상이 하나님의 진리를 보고 회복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 지금 서로가 너무나 혼탁해. 이 어둠은 빛이 없기 때문인 것이. 엊그제가 광복절이었어요. 광복이라는 것은 빛의 회복인 것이. 어둠에 빠졌던 이 민족이 빛에 회복됐지만 아직 완전한 빛의 회복을 이루지 못했어요. 아직 완전한 광복은 오지 않은 것이. 반쪽짜리 이 평화도 그나마 그 북쪽의 저런 우상 집단에 의해서 짓밟힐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 이 완전한 회복, 광복을 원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말씀을 들고 세상을 밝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만이 빛인 것이에요. 인간의 진리는 이기적인 진리고 인간의 정의는 이기적인 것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A 정권이 있으면 A 정권의 진리가 정의가 서는 것이고 B 정권이 들으면 B 정권의 정의가 세상을 좌우하는 것이. 바뀔 때마다 정의는 바뀌고 진리는 바뀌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진리만이 영원할 줄 믿습니다. 그 진리가 세상을 밝혀낼 줄 믿습니다. 그 진리가 세상을 바뀔 때 진정한 광복이 이 땅에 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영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가치관들을 들고 세상을 향해 믿음의 그러한 모습에서 우리가 이제는 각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세상의 성공이, 세상의 번영이 우리의 진정한 열매가 아닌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성공은 육신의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하는 영적인 열매를 맺을 때 그 열매를 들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며 빛과 소금이 될 때 이 땅은 밝아질 것이며 밝아질 때 세상은 정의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도덕과 윤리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영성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 무너진 영성이 회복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민족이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주시는 그 영성이 먼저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 당시나 지금이나 많은 선지자들, 지도자들은 귀에 달콤한 백성들에게 귀에 달콤한 소리를 하기 좋아하는 것이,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지도자가 아닌 땅의 지도자들이기 때문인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지도자들이 이 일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온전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설 때 그 위에 더해주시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늘의 권리와 권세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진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고백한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김정은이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죠. 그가 김정은이를 우리에게 붙이시리라. 우리가 올바른 영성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온전히 나가면 김정은이 그렇게 자랑하는 미사일, 그 자랑하는 핵폭탄 모두 고철덩어리로 변할 줄 믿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하나님 하신 그 고철덩어리에 불과한 것이, 아무 쓸모없는 그런 고철에 불과한 것이. 우리가 온전히 먼저 이 영성이 회복되어야 이 전쟁이 방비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에서 벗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성공적인 기복신앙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 부흥사들마다 가면은 자기의 그 자랑을 하고 어디서 병을 고쳤고 무슨 문제 해결했고 많은 그, 그 성도들 데리고 다니고 많은 교회, 큰 교회를 세웠다고 자랑하는 것들. 이것은 세상의 열매를 자랑하는 것이. 우리가 온전히 영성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 하늘나라 그의 의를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땅에 주여 주시고자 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전쟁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는 것이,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칼과 창 아무리 미사일을 만들고 폭 핵폭탄 만들어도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민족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그들이 협박하고 겁박하는 그런 전쟁 무기가 아닌 여호와의 진리를 들고 이 전쟁을 방비하고 전쟁은 진정한 이 민족의 평화가 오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날이 곧 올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질타하신 너희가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 보지도 아니하고 그 무너진 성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입으로는 축복의 언어만 쓰고 평강이 오는데 평강한다는 허탄한 거짓 정계를 말한다는 것이. 이 시간 우리가 어디가 우리가 무너져 있는지 내 자신의 무너진 영성부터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회복되어야 우리가 한국교회를 살릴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살아나야 이 민족을 살릴 줄 믿습니다. 이 민족이 살아나면, 영적으로 회복되고 살아나면 북쪽의 우상집단의 그러한 헛된, 헛된 세상적인 무기들은 하나의 안개와 같은 부질없는 그러한 불장난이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때 이 시대에 우리 마음속에 무너진 것들, 내가 아직도 세상적인 물질, 명예, 권세, 그러한 성공을 위해서 목회하고 있는지, 또한 그것을 바라보고 주여 주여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이런 것을 무너진 것을 찾아 그것을 수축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다시 쌓아서 막아야 되는 것이, 세상 가치관과 담을 쌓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과 다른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의 가치관은 세상과 다른 것이, 이것은 세상의 그러한 가치관에 우리는 수없이 노출되고 수없이 그것이 무너지고 있는 것이, 그래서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신 것이, 너희들 무너진 것이 무엇인가 바라보고 그것을 수축하라! 이것이 진정한 전쟁을 방비하는 유일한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이 땅의 길이 아닌, 광야에 머무는 길이 아닌, 광야에서 보금자리 짓는 여우의 길이 아닌, 험난하지만 그 광야의 길을 지나가 가나안을 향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의 가치관을 들고 천국을 향해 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인 것이고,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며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길을 과감하게 택한 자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택함받고 그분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어야 됩니다. 이제는 세상의 가치관에 노예가 되지 않고, 이제는 진정하게 당당하게 세상 가치관을 내려놓고 출애굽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번영과 풍요를 마음에 두지 않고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바라보고 광야의 길을 건너 가나안을 향해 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이 민족에게 주시는 진정한 전쟁을 방비하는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때 하나님의 권세한 능력으로 이 전쟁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만 믿고 그분의 이름만 부르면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이 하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전쟁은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고 칼과 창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믿음으로 그 믿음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하셔서 이 민족을 다시 세우시고 평화를 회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영성을 회복하는 그러한 능력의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무너진 것을 회복하는 저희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